자, 634번 알려면 우선 기본적인 성질 하나 알아야 되는데, 삼각형의 각이등분선, 내각의 이등분선을 딱딱 그으면 여기가 만약에 M이고요. 여기가 만약에 N이면 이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? 여기 비율이 M 대 N이지. 그러면은 이 아랫변의 비율도 M 대 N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나눠질 때. 알겠죠? 이건 중2 때 배웠던 성질. 이건 알고 있어야만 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이제 얘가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어. 맞죠? 그러면 여기 45도를 나누는 거잖아. 45도 나눴으니까 여기가 22.5도가 되는 거 알겠어요? 그럼 여기가 길이가 1이에요. 그리고 1대1 대 루트 2. 루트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? 그러면 이 1을 몇 대 몇으로 비례 배분해야 되겠어요? 1대 루트 2로 이렇게 비례 배분을 해줘야 된다고요. 이해돼? 그러면 탄젠트 22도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요 삼각형 뭐예요? 노란 삼각형? 요 노란 삼각형에서 탄젠트를 구하라는 값이랑 어떻게 돼요? 같잖아. 자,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1이란 말이야. 그럼 우리가 목적은 딱 DC. 아니지. 이거 선분 CD의 길이만 구하면 끝나는 거죠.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1을 1대 루트 2로 비례 배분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 자, 1 곱하기 루트 2 더하기 1 분의 1 이렇게 하는 거 알아요? 이거 비례 배분하는 거 있잖아. 내가 만약에 여기를 구하고 싶으면 여기 길이가 A면 M 더하기 N분의 M을 A로 곱해주면 되죠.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운 비례 배분. 알겠죠? 괜찮죠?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, 자, 답을 이렇게 쓰진 않죠. 유리화시키죠. 자, 그래서 루트 2 마이너스 1, 루트 2 마이너스 1, 루트 2 마이너스 1 곱해가지고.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? 1번.